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욱쌤, 욱현쌤입니다. 여러분들 어, 자바 프로그래밍 함께 공부하고 있는 욱현쌤이에요. 음, 지난주에서 우리 학교에서 만났는데 어, 이번 주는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인 관계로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에 어, 자바 개발 환경이 설치되지 않은 친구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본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자바 개발 환경을 설치하는 내용을 한번 같이 진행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제이디케이라는 프로그램하고 그 다음에 이클립스라는 프로그램 두 가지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 요 내용 설치를 하기 전에 쌤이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좀 있어요. 이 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냐면, 자, 여러분들, 자, 자바 프로그램이 어떤 형태로 실행이 되냐면, 우리가 자, 우리가 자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자바를 짭니다. 어, 우리가 짠 자바 어, 프로그램을 점 자바라는 확장자를 가진 어, 파일인데 자바 소스 코드라고 얘기를 해요. 어, 이 상태로 바로 실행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자바 컴파일러라는 요 프로그램이 얘를 바이트 코드라는 점 클래스 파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얘가 바로 실행이 되느냐? 그게 아니고요. 다시 자바 가상 머신이라는 프로그램이 어, 어, 유닉스라든지 윈도우라든지 맥킨토시는 애플의 컴퓨터를 얘기하죠. 네, 요 각각이 사용하는 기계어가 달라요. 기계어 명령이 어, 컴퓨터 종류 운영체제가 다르니까. 그래서 이 자바 가상 머신이 우리가 짠 바이, 어, 소스 코드를 번역한 바이트 코드를 각각의 운영체제에 맞는 기계어 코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결론만 얘기하자면 어, 자바 컴파일러라는 게 필요하고 자바 가상 머신이라는 게 있어야만 어, 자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두 가지를 설치하려면 어, 두 번 설치하지 않고 어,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 어, 네, 자바 개발 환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제이디케이라는 걸 설치를 해야 돼요. 제이디케이. 근데 이 제이디케이라는 것이 일 점 이 버전부터 어, 이때부터는 일 점 이라고 하지 않고 자바 이라고 하는데 이 프로그램 성격에 따라서 이렇게 좀 나눠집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그래서 어, 이 버전의 경우에 이 버전의 경우에 제이투에스이, 그러니까 스탠다드 에디션, 일반 자바 애플리케이션을 앱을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앱을 개발하기 위한 환경이고요. 제이투이이는 Enterprise Edition, 그러니까 어, 서버 관련 기업용입니다. 어, 네이버 같은 회사에서 어, 서버를 어, 돌리기 위해서 자바, 자바로 서버를 돌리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쓰는 게 제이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투엠이라는 게 있는데 embedded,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바일, 핸드폰 등에서 사용되는 자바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제이투엠이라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이투에스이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투에스이는 어디서 설치하냐면, 네, 윈도우 플랫폼의 자바 개발 환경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바 사이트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가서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예, 어, 웹브라우저가 조금 네, 느리네요. 자, 자바 제이디케이라는 걸 설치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 여기 검색창에 어, 한글로 오라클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오라클이라고 검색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상단에 이렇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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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라클 점 컴 슬래시 케이알 슬래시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오라클 이런 모양의 오라클이라는 페이지가 검색이 될 것입니다. 자, 이 사이트로 들어갈게요. 자, 이런 홈페이지가 뜨죠. 이런 홈페이지가 뜨죠. 자바는 현재는 오라클이라는 회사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상단에 보시면 제품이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얘를 클릭하시고요. 조금 느리네요. 자, 제품을 클릭하면 이런 네, 창이 뜨는데, 메뉴가 뜨는데 이 중에서 소프트웨어에 보시면 자바가 있습니다. 자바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러한 페이지가 뜨죠. 우리는 자바를 설치할 것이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자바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클릭할게요. 네, 그러면 이와 같은 페이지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자바 에스이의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최신 버전은 십육 버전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안정화되지 않은 버전이기 때문에 좀 더 내려서 아래쪽에 보시면 자바 에스이 팔 버전이 있습니다. 자바 에스이 팔 버전. 자, 여기에 있는 친구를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자바 에스이 팔을 찾으시고 쭉 영어가 많죠. 오른쪽에 보시면 오라클 제이디케이라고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하단에 제이디케이 다운로드를 클릭을 할게요.
네, 그러면 어, 자바 에스이 어, Development Kit 팔 다운로드라는 어, 글자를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자, 지금 현재 팔에 유 삼공일 버전이네요. 어, 운영체제별로 다른 파일을 제공하고 있어요. 왼쪽에 보시면. 그래서 뭐 리눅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내려보시면 맥킨토시 버전도 있고 솔라리스도 있고, 네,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것은 최하단에 있는 윈도우즈 엑스 육십사, 윈도우즈 육십사 비트 버전용 에스디케이를 다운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측 끝에 보시면 제이디케이 팔육삼공일, 자, 이 글자를 클릭을 하시고요. 네, 여기 I reviewed and accept, 네, 이걸 체크를 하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가 되죠. 클릭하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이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여기 어, 오라클 계정이 필요해요. 이 사이트에 우리가 이제 가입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편의상 선생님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음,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어, 자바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니까 어, 오라클 계정 정도는 만들면 좋겠죠. 시간이 있는 친구들은 이 계정을 만들어서 다운로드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이 우리 이전에 구름 사이트에 수업에 보시면 다운로드 링크를 제공을 해드렸어요. 이미. 그쵸? 어, 저는 강사이기 때문에, 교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구름 사이트 메뉴가 뜨는 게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아, 이거 물어본 친구들 참 많더군요. 우리 구름 사이트 주소는 즐겨찾기 해놔야 되는데, 구름 사이트의 주소는 이렇습니다. 어, 엔아이테크 대시 에이치에스 점 구름 점 아이오입니다. 어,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 우리 자바 강의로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생긴 거죠. 일 학년 프로그래밍 참, 교사용이랑 여러분들하고 뜨는 페이지가 좀 다를 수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어, 자, 우리 여기 내용에 보시면 우리 일 학기 때 사실은 했던 내용들이에요. 음, JDK 설치, 여기서 자, 하단으로 내려 보시면, 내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어, 다운로드 링크를 제공해 드렸어요. 네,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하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두 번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시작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친구가 다 다운이 되면 여기를 이 파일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설치하면은 시간 관계상 제가 따로 녹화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 파일을 설치를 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자바 제이디케이를 설치를 하면 이런 bin이라는 폴더도 생기고 include라는 폴더도 생기고 JRE, lib 이런 폴더들이 생깁니다. 생겨요. 그래서 각각의 역할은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음, 자, 이걸 설치를 하면요, 여러분들 그 자바를 프로그래밍을 어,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있는데 어, 어떤 식이냐면 어, 프로그램 현재 상태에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프로그램을 짜는 것은 프로그램을 짜는 것은 여기 어, 어, 메모장에서 <laughs> 메모장에서 메모장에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시고, 그렇죠? 어, 작성을 하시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작성을 하시고요. 어, 이 친구를 다시 저장을 해요. 이 친구를 어, 점 자바 파일로 이렇게 저장을 한 다음에 저장을 한 다음에 어, 자, 우리 씨엠디 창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런 command 창에서 자바 뭐 어, 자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뭐 실행을 하고 뭐 또 자바 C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해야 됩니다. 무척 불편하죠. 그래서요. 그래서 어, 한 가지 프로그램을 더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학교에서 써봤던 Eclipse라는 프로그램이에요. Eclipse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Eclipse에 대한 설명은 일 학기에도 드렸는데 음, 자, 요겁니다. 자바 통합개발 툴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걸 제, 이걸 만든 Sun Microsystems, 오라클로 흡수가 됐죠. 오라클이라는 회사로. 어, 지유아이, 그러니까 우리가 윈도우 형태의 자바 개발 도구를 제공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별도 에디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는데, 뭐, 네, 메모장으로 해서 뭐 씨엠디, 뭐 command 창에서 뭐 실행을 하고 뭐 너무 불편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 Eclipse라는 거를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걸 설치를 할 겁니다. 어, 그래서요, Eclipse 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Eclipse도 똑같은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Eclipse 설치는 제가 예전에 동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서 그냥 할까요? 그냥 하겠습니다. 자, Eclipse도 똑같은 식으로 똑같은 식으로 자, Eclipse를 선택을 합니다. 어, 검색을 합니다. Eclipse를 검색을 하면 어, 뭐 G마켓 Eclipse, Eclipse, 네, Eclipse라는 캔디가 있네요. 음, 그쵸. 어, 그쵸. 요, 요, 요긴데, 어, Eclipse가 개기일식이란 뜻이어서 이 이름, 좋은 이름을 멋있다고 생각했는지 쓰는, 어, 뭐 상표들이 있어서 그냥 이씨엘아이피에스이, 이씨엘아이피에스이라고 타이핑을 하고 검색을 하면, 그쵸? 네. 어, 똑같네요. 어, 여기 있네요. 자, 요런 사이트가 뜰 겁니다. 영어로 된, 영어로 된, 어, Enabling Open Innovation and 뭐 Collaboration, The Eclipse Foundation. 얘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얘를 클릭을 하시고요. 얘를 클릭을 하시고, 음, 여기 다운로드로 가셔가지고, 자, 여기 있죠. 그러면 Get Eclipse 아이디 이천이십일 다시 공육이라고 있어요. 자, 얘를 클릭을 하고, 다시 여기서 차이나, 중국에 있는 서버에서 다운을 받네요. 다시 다운로드를 누르면, 누르면 네, 잠시 뒤에 하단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도네이션 기부를 하라는 얘기가 뜨는데, 네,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하시면 바로 설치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어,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이게 실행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뜨실 텐데, 자, 이 중에서 조금 아래로 내리셔서 보시면 Eclipse 아이디이 for Java and 디에스엘 Developer, 자, 얘를 클릭을 하셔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Eclipse 아이디이 for Java and 디에스엘 Developers, 자, 얘를 클릭을 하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혹시나 어, Eclipse가 작동이 제대로 안 된다면 작동이 제대로 안 된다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환경 변수라는 것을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환경 변수가 뭐냐면 어, 우리 자바에 이런 번역이라든지 실행하기 위해서 중요한 명령어들이 이 빈이라는 폴더에 들어있는데, 이 빈이라는 폴더를 우리가 윈도우의 어느 위치에 C 드라이브든 D 드라이브든 어느 위치에 있더라도 이 안에 있는 명령들을 항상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 그거를 환경 변수 혹은 어, 시스템 환경 변수라고 하는데, 여기에 패스라는 부분에 이 빈 폴더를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하느냐 한번 보실게요. 네, 자, 어, 제이디케이와 Eclipse를 모두 설치했는데도 Eclipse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환경 변수라는 것을 설정해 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건 안 되는 친구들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시냐면, 음, 자, 일단 파일 탐색기를 열고요. 탐색기, 내 컴퓨터를 더블 클릭하거나 어, 키보드에서 윈도우 키와 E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내 피씨의 오른쪽 버튼 속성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창이 뜨죠? 네, 이런 창이 뜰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면, 자, 고급 시스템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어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관련 설정 아래에 고급 시스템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시스템 속성이라는 창이 뜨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환경 변수라고 있어요. 자, 이제 환경 변수로 들어갑니다. 클릭해서, 자, 여기 보면 여기 어, 패스라는 곳에 패스라는 곳에 어, 새로 추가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잠시만요. 자, 우리 음, 아까 탐색기 열어놨죠? 여기서 보시면 자바에 자바에 빈이라는 폴더에 중요한 명령들이 들어있고 거기를 환경 변수에 등록을 해야 된다. 자, 한번 찾아볼게요. 그 빈이라는 폴더가 어디에 생기냐면, 자, C 드라이브 가셔서 자, 파일 탐색기에서 local disk C 쭉 보시면 Program Files라는 폴더가 있어요. 자, Program Files 아래에 좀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Program Files 아래에 보면 여기 자바라는 폴더가 있죠. 자바라는 폴더가 있고 우리가 설치한 버전별로 이렇게 음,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디케이 네, 여기 그죠? 제이디케이 일 점 팔 점 영 하고 버전 나와 있죠? 여기 들어가서 어, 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뜨잖아요. 자, 여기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명령이 선, 어, 경로가 선택이 돼요. 전체 경로가. 그래서 얘를 복사 하고요. 복사한 다음에 아까 봤던 여기 환경 변수에 보시면 패스라는 게 있어요. 있죠? 네. 여기 보면 패스라고 있어요. 그래서 패스를 더블 클릭 해가지고 여기 어, 패스에 새로 만들기 누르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확인. 아시겠죠? 네. 아, 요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여기까지 하고 확인 누르고 나면 아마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어, 제이디케이와 이클립스가 어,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자바, 자바로 프로그램을 만들 개발 환경을 모두 갖춘 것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에는 어, 이클립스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